구독자와 방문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거제와 통영을 잇는 국도 십사 호선을 따라 계절을 불문하고 캠핑카나 야외 텐트로 아웃도어를 즐길 수 있는 사곡 해수욕장과 아침 저녁 조깅으로 몸을 단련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해안 산책로가 인접해 있는 거제시 사등면 사곡리 백암산 자락에 위치해 있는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는 거제시 사등면 사곡리 팔백삼십이 다시 삼 번지의 일 단지와 사등면 사곡리 팔백삼십이 다시 구 번지의 이 단지로 진입로에서 양갈래로 각각 정출입문을 두어 단지별 지형과 위치에 맞게 잘 배치된 구조를 가진 아파트입니다. 일 단지 총 구 개동 오백구십삼 세대, 이 단지 총 칠 개동 오백팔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각각 구십구 제곱미터, 백십 제곱미터, 백십일 제곱미터, 백십사 제곱미터의 면적에 따른 유형과 단지 내 동별 방향과 위치에 따른 다양한 구조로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에 거주하고자 하는 고객들의 니즈를 더욱 충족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약 삼백오십 미터 정도 우회도로를 오르다 보면 단지 입구 시내버스 정류장이 위치한 사곡 영진자이온 대단지 아파트의 회전교차로를 만나게 됩니다. 시내버스 정류장을 중심으로 위아래로 일 단지와 이 단지 정문이 위치하며 주출 입구입니다. 먼저 일 단지를 둘러보겠습니다. 정문을 들어서면 제일 먼저 좌측으로 아파트 주민들이 가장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편의점과 학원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구 개동 오백구십삼 세대가 거주하는 일 단지에서의 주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은 지상뿐만 아니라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지하 공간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지하 주차 공간의 지상은 주차 공간과 휴게 공간으로 활용하여 주민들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여유 공간을 넓혔습니다. 단지 내에는 어린 자녀들을 위한 보육시설인 어린이집과 학원, 그리고 동별 여유 공간마다 어린이 놀이터와 벤치를 설치해 두어 어린 자녀들의 안전한 놀이, 문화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
또한 구 개 동 중 삼 개 동씩 단차를 두어 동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여 세대별 사생활 보호는 물론 외부 소음에 대한 문제 또한 해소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는 백암산 자락에 위치해 있어 지형이 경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내의 지형은 평평하게 설계하여 동간 이동이나 광장 등 활용으로 입주민이 충분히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. 이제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 이 단지를 둘러보겠습니다. 아파트 단지로 진입하는 도로를 따라 이백일 동, 이백이 동, 이백삼 동 건물이 탁 트인 조망을 즐길 수 있도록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. 이 단지 정문을 들어서면 우측으로 편의점, 미용실, 반찬가게, 학원 등 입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자리합니다. 정문으로부터 곧게 이어진 단지 내 도로를 따라 이 단지의 중앙광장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곳에서는 매주 일 회 갖가지 농산물은 물론 먹거리, 생활용품 등 입주민들만의 전용광장을 이용한 문화생활의 장이 열립니다. 이 단지 역시 세 개 동씩 단차를 두어 설계되었으나 동간거리나 각 동마다 주어진 유휴공간은 조금 더 넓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백사 동과 이백오 동은 남동향으로 이 라인씩 설계되고 동간거리가 충분히 확보되어 거실 전면으로 마킹 없는 개방감과 사생활 보호면에서도 많이 선호하는 동입니다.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 이 단지의 건축물 구도를 보면 중앙광장의 중심을 감싸듯 가장자리로 각 동이 배치되어 있고 그 중앙에는 어른 아이 구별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시설물을 두어 영진자이온 아파트 입주민 상호 간 정을 나눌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각 동마다 일 층은 필로티를 두어 어린 자녀를 둔 세대들이 많이 거주하는 만큼 자전거나 스포츠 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었으며 단지 아래 휴식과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친환경적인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기도 했습니다. 계획적인 단지의 설계 구도로 인도와 차도 그리고 휴게 공간이 잘 구분되어 있으며 관리실, 주민 공동생활관, 어린이 돌봄시설, 노인정, 헬스장, 도서관 등 입주민들을 위한 생활 편의시설, 그리고 아파트 커뮤니티를 통한 나눔도 함께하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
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에는 입주민들이 운동과 휴식을 공유할 수 있는 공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단지 뒤로는 백암산 등산로가 있어 사곡 영진자이온에 거주하는 입주민들의 삶의 질을 한층 더 건강하게 해줍니다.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 주변 상권을 보면 아파트가 위치해 있는 두동마을 진입로에 있는 농협 하나로마트와 은행, 세탁소, 약국, 그리고 그 옆으로 의류 할인 매장이 위치해 있으며 아파트 진입로 부근에는 탑마트와 제과점, 정육점, 그리고 외식 식당가들이 모여 위치하고 있습니다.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로부터 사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는 거제뷰 컨트리 클럽이 위치하는데요. 골프 패키지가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좋아 집 가까운 곳에서 라운딩을 즐길 수 있는 문화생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거제 통영을 잇는 국도 십사 호선 확장공사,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착공 예정인 케이티엑스 역세권 개발 호재의 최대 수혜 아파트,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는 거제 사곡 영진자이온 아파트를 적극 추천합니다.